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안녕. 오늘의 영상은 유니크한 디자이너 가방 찾아요. 20만원대부터 90만원대까지. 제가 기존에는 명품 가방 위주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최근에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사진 한 장이 있죠. 바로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 재벌, 귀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부진 대표님의 하객룩. Light gray cape 자켓에 블랙 장갑 딱 끼고 페스츄리, 모기 향을 연상케 하는 장식이 부착된 토트백을 들고 나왔어요. 나는 근데 이거 순간 보고 누가 뒤에서 껴안은 줄 알았잖아. <laughs> 저 가방은 대체 어디 거야? 하고 찾아보니까 데스트레라는 프랑스 브랜드의 군더 파스망트리라는 제품이더라고요. 가격은 550유로, 관부가세 포함하면 89만 9천원, 약 90만원 정도의 가방입니다. 파스망트리는 밧줄이란 뜻이고 이 가방이 뭔가 뻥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은 줄로 잡아 당겨서 수납을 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Lollipop 밧줄, 이 원형이 데스트레의 시그니처 모티브인지 가방, 주얼리, 더 나아가 ready to wear에도 군데군데 요소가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데스트레 브랜드는 유행에 휩쓸린다기보다는 뭔가 기하학적인 조합의 디자인을 계속 꿋꿋이 유지하면서 본인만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굳이 명품이 아니더라도 유니크한 디자인이 한 방울 톡 떨어지니까 굉장히 센스 있어 보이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시야를 조금만 넓히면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의 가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럼 하나씩 구경을 해봅시다. 이 원피스 스몰 사이즈인데 임산부한테도 너무 큰 것 같아. 조만간 또 수선을 하러 가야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예쁘게 입기. 일단 제가 사고 싶은 브랜드부터 공유할게요. 요새 역사를 다시 쓰고 있죠. 디젤. 2008년도에 엄청 인기가 급부상해가지고 저도 그 당시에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여다가 청바지를 사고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청바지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는데 인기가 시들시들해져서 기증을 했죠. 왜 그랬을까? <laughs> 이렇게 Y2K 패션이 돌아오면서 다시 인기가 급부상될 줄 누가 알았을까? 옷장은 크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조금씩 디테일이 바뀌어서 옛날 걸 다시 입으면 조금 그 느낌이 안 나긴 하겠지? 여하튼 다소 정적이었던 D 로고를 방향성이 느껴지는 타원에 가둬 역동적인 엠블럼 로고로 리뉴얼 했는데 이 원 하나 둘렀다고 느낌이 이렇게 바뀔 일인가요? 이게 바로 디자이너의 역량, 로고의 파워입니다. 로고가 덮개 넓이만큼 확장시켜서 maximal하게 들어간 게 너무 힙해요. 뭐 maximal은 같다, 로고가 잘 안 보이는 low-key luxury가 이제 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약간 공존하는 시대인 것 같아요. 서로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는 시대잖아요. 엠블럼이 마이너스 10도 정도 기울여져서 왼쪽 공간이 떠서 body가 살짝 보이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미니 사이즈인데도 수납이 나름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알차 보입니다. Hobo bag 스타일이라 당연히 shoulder도 되고 tote도 되고 데님은 패브릭이다 보니까 40만원대, 네온 컬러의 가죽 가방은 소가죽이라서 60만원대, 제가 가지고 싶은 메탈릭 버전은 소가죽에 후가공 처리까지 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대가 있네요.
80만원대. 디젤 공식 홈페이지 가격은 아니에요. 일단 인기가 너무 많아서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거의 전 물량이 품절이거든요. 파페치 기준입니다. 개인적으로 디젤은 실버와 레드가 진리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메탈 블루 컬러도 참 잘 뽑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압구정 현대백화점에 입점되어 있기는 하지만 와우, 저 새들 뭐야? 압구정 현대백화점에 지금 입점되어 있긴 하지만 팝업이 있거나 하진 않아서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Little Liffner 스칸디나비아 브랜드입니다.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쭉 훑어보면은 디자이너가 식물과 음식 이런 데서 영감을 많이 받아서 정적이지 않고 살짝 위트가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이 많거든요. 가장 시그니처 백은 튤립 토트백인데 손잡이가 튤립 줄기처럼 쳐져 있는 실루엣에 아래로 갈수록 사다리꼴로 점점 모아지는 모습, 테두리 라인이 유려해서 마치 튤립 같죠. 뻥 뚫려있는 가방이다 보니까 휘뚜루마뚜루 막 이것저것 넣는 걸 좋아하는 보부상 분들한테 맞는 그런 가방 유형인 것 같고요. 사이즈는 micro, medium, large 이렇게 나오는데 제 지인이 착용한 거 보니까 160도 medium 사이즈 괜찮습니다. 약간 큰 감은 있지만 막 그렇게 이고지고 가는 느낌은 없고 개인적으로는 워낙 미니백을 좋아하다 보니까 마이크로 사이즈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이크로라고 하지만 이거 형태 자체가 워낙 넓적하기 때문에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틀 리프너의 까놀리백도 소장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까놀리는 이탈리아 시칠리 지역에서 먹는 디저트인데요. 기다란 실린더 형식으로 생긴 디저트 모양이거든요. 그 형태를 모티브 삼아 만든 가방이라서 이렇게 약간 좀 재미난 형태의 가방으로 탄생이 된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들고 다녔던 화구통 <laughs> 느낌도 나고 요즘 이런 원통형의 가방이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리틀 리프너는 소재에서는 살짝 클래식하고 고급스럽고 절제된 느낌이 나는데 형태 부분에서 위트가 있고 현대적인 면모가 숨어 있어서 재미난 느낌을 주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와, 이거를 들고 다닐 수 있을까? 현아님 정도만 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브랜드입니다. 요즘에 키링 하나쯤은 들고 다니잖아요. 키링 하나 가지고 되겠어요? 많이 들고 다녀야지. <laughs> 이거는 뭐 거의 노아의 방주 느낌으로 동물들을 collecting한 느낌인데 이걸 어떻게 들어 했거든요. 근데 또 트와이스의 모모님 착용샷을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이게 예쁜 사람이 들어서 예쁜 건가? 40만 원대거든요. 제리들의 선택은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저는 누가 선물해주면은 힙하게 입고 다닐 것 같아. 귀엽잖아. 심지어 이런 가방도 있습니다. 곰돌이가 프린지 장식을 한 것 같이 다 둘러져 있다? 완전 특이하지 않나요? 이런 브랜드가 있는지 저도 막 찾아보면서 처음 알았잖아. 뭔가 제주도 테디베어 박물관에서 볼 법한 실험적인 가방인 것 같아요. 이 브랜드의 이름은 라밀라네사로 버려진 제품들, deadstock을 이용해서 지속 가능한 패션을 추구하는 그런 슬로우 패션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참 인형 뽑기가 유행해가지고 우후죽순 많이 생겨났다가 없어졌잖아요. 아름다운 가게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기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보면 되지 않을까? 꼬부기, 파이리, 피카츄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 느낌은 또 안 날 것 같긴 하다. 몰랑이 토끼 이런 걸로 하면은 귀여울 것 같아. 그나마 크로셰로 전개되는 가방들은 데일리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남자 인플루언서분 착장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렌지 컬러를 포인트로 해서 얼라인을 시켰어. 우리 남편도 오렌지 컬러 나이키 스니커즈 샀거든요. 러너님 보고 따라 샀어. 이 운동화도 잘 안 신더라고요. <laughs> 운동화도 힘든데 요렇게 입는다? 이건 진짜 패션하는 남자이다. 그래도 크로셰는 무난하게 저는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아직까진 저한테 없답니다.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으로 유명해진 Coperni. 애플의 swipe 버튼에서 영감을 받은 백으로 유명해졌죠. 그런데 이 swipe 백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조금 질린감이 있어서 오히려 저는 하트백이랑 오리가미 버킷백에 훨씬 더 눈길이 가네요. 오리가미 버킷백은 마치 종이로 만든 꽃 같기도 하고 랜턴 같기도 하고 작지만 버킷백이니까 swipe 백보다 훨씬 수납도 편할 것 같아요. 하트백은 앞뒤가 똑같은 컬러도 있지만 이렇게 red, light pink 양면이 다른 버전도 있습니다. 젠떼가 가장 싼 것 같더라고요. 뒤져봤을 때 30만원에서 40만원대 괜찮죠. 코페르니에는 진짜 에센셜로 뭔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방들이 많은 것 같아요. 수수하게 입어도 이 가방만 딱 들면은 아, Gen Z 느낌 난다, 힙하다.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탕후루가 연상되는 UFO 가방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UFO를 모티브로 가방을 디자인했다 하면은 뭔가 1차원적으로 나왔을 것 같은 게 루이비통에서 팽이 모양의 가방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디자인을 했을 것 같은데 수평에서 수직으로 세워서 UFO 느낌의 가방을 디자인을 했잖아요. 확실히 난놈은 난놈이다. <laughs> 대표 수장 디자이너의 경력을 찾아보니까 샤넬과 발렌시아가에서 일을 했더라고요. 역시 커리어는 무시 못합니다. 최근에는 굉장히 실험적으로 유리로 만든 가방도 나왔는데 이것도 한때 그런 패션 인스타그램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가방이거든요. 정말 불순물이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통실통실하니 너무 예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닐 수 있을까? 들고 다니는 용도라기보다는 도자기 하나 놓는 것처럼 그 안에 뭔가 귀중품 같은 거 딱딱딱딱 넣어서 디스플레이 하면은 예쁠 것 같다. 그 다음도 프랑스 브랜드인데요. 넷플릭스, 프랑스 하면은 뭐가 생각나시나요? 에밀리 파리에 가다. 거기서 에밀리와 에밀리 친구 까미가 많이 들고 나왔던 가방입니다. 폴렌느라는 브랜드인데요. 짜잔! 저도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선물로 주셨는데 진짜 디자인이 다양하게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제 마음에 드는 걸 딱 두 개를 픽했는데 에밀리가 딱 들고 나왔더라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 또 제가 찜했던 거는 이케라고 읽어야 되나? 라탄백이었는데 이 라탄백이 보통 뚜껑이 없잖아요. 뻥 뚫려 있는 게 대부분인데 뚜껑이 있고 게다가 가죽이 세미로 들어가가지고 대비되는 콤비네이션이 너무 예쁜 거야. 품절이더라고요. 아, 아쉬워. 여하튼간에 제가 보는 눈이 에밀리 취향이랑 비슷했을까? 제가 찝은 아이만 에밀리가 들고 나왔습니다. 폴렌느 가방 라인이 거의 다 50만원 내외이더라고요. 가죽 보시면은 굉장히 탄탄해요. 견고해. 스티치 마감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에 브랜드 로고 하나 딱 들어가져 있고, 저는 이런 버킷 백 형식이 없어서 골랐거든요. 약간 까눌레 같지 않나요? 프랑스 사람들은 디저트를 좋아해서 그런지 <laughs> 그런 데서 형태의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제 생각이에요. 제가 까눌레를 좋아해서 까눌레처럼 보입니다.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까눌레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까눌레로 보인다. <laughs> 근데 홈페이지에서 봤던 색감보다 조금 더 실물이 진하고 탁한 것 같아요. 저의 색깔은 아닌데 이 색깔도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 웜 톤인 친구 오면은 한번 들어보게 해야지. 미니멀한 브랜드를 봤으니까 이번에는 화려한 거 한번 또 가봅시다. 레바논에 기반을 둔 바니나라는 브랜드입니다. 바니나에서 출시한 가방들을 쭉 훑어보잖아요. 와우! 전반적으로 아주 feminine하고 화려한 파티에 어울릴 법한 그런 가방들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저 이런 깃털 달린 상의 있잖아요. 두 개나. 요 가방 사야 되나? 여름 휴양지에서 들 법한 가방 형태이죠. 그런데 라탄이 아니라 이런 밀집 straw가 아니라 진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심지어 이 핸들 부분도 금속이다. 디테일들이 범상치 않아요. 보테가 베네타 미니 조디백처럼 손잡이랑 일체형인 파우치 형태의 그런 가방도 많이 나왔잖아요. 바니나 역시 있는데 무려 메탈 핑크색 왕진주 핸들에 핑크 짜인 body가 다르죠? <laughs> 분명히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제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는 제리들 가끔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꾸미는 걸 좋아하는 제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넣어봤습니다. 저도 이런 스타일 좋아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고급, 명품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고가의 디자이너 브랜드로 알아보면은 시몬 로샤가 있겠죠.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거의 여기 옷밖에 안 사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브랜드. 눈치채셨나요? 바로 Self Portrait. 타이트한 옷 위주로 많이 나오는데 임신을 해서도 셀프 포트레이트를 찾고 있더라. <laughs> 개미지옥이야. 그런데 이 셀프 포트레이트에서 가방도 나오고 있답니다. 아직 가방이 없어요. 이 브랜드 무드를 굉장히 좋아하고 저한테 잘 어울리기 때문에 가방이 자꾸 눈에 들어와. 셀프 포트레이트 가방의 시그니처 포인트는 바로 뭔가 바람에 휘날려서 펄럭펄럭 거리는 듯한 느낌의 리본. 이 형태적 조형감이 포인트 리본 장식 달린 가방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뭔가 입체적인 리본은 처음 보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막 크리스탈 큐빅으로 막 박혀있고 아, 물론 이거는 지나다니는 사람 조심해야 되고 옷감 뜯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조형미이긴 한데 그래도 예쁘다? 조심히 들면 될 것 같습니다. 리본 장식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아, 서브웨이. 말을 많이 하니까 서브웨이가 조금 꺼지고 있네요. 아, 요새 서브웨이에 너무 빠져가지고 3일에 한 번씩 시켜 먹고 있습니다. 한 번 시킬 때 3끼씩. <laughs> 배달비 아끼려고. 저한테도 있고 런칭한 지 오래된 브랜드이고 우리한테 친숙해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유후. 비비안 웨스트 가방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50만원 내외가 많습니다. 이 유명세 대비 가격이 굉장히 착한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액세서리류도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10대한테도 인기가 많죠. 그러니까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생각보다 옷은 좀 가격대가 나가는데 액세서리, 잡화, 가방 뭐 이런 거는 낮은 편입니다. 저도 이 가방을 홍콩 여행 갔을 때 제가 사회초년생일 때 구매를 했거든요. 한 50만원, 60만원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다른 타 명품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에 비해서 가격 인상도 거의 있지 않고 아직까지도 거의 50만원대거든요. <laughs> 뭐야, 나 호구인가? 비싸게 산 느낌이 갑자기 확 드네. 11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는 형태로 앞으로도 쭉 나올 거예요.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시그니처 디자인이기 때문에 계속 나올 거고 가격도 착하고, 심지어 이 체크는 제 친구가 13년 전에 구매해서 가지고 다녔던 컬러 콤비랑 거의 똑같습니다. 내부에도 우주선 심볼이 많이 깔려 있다는 거예요. 되게 귀엽게. 해리 트위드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거기 심볼에 링만 하나 더 두른 느낌이랄까? 아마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해리 트위드 원단을 사용해서 심볼이 두 개가 비슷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나 어디서 이걸 들었지? 아마 회사 다닐 때 공부를 했겠죠. 벌써 마지막입니다. 이 브랜드는 제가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 너무 스트리트 느낌으로 화려해. 그런데 서치를 해보니까 나름 한국에서도 직구하시는 분들이 있고 켄달 제너, 정말 유명한 셀럽들도 이 브랜드를 즐기는 모습을 포착했기 때문에 공유를 할 겁니다. 커트 가이거 런던, 영국 해롯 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로 대체적으로 굉장히 비비드한 컬러감을 쓰고 뭔가 생긴 거는 까투리같이 생겼는데 독수리를 심볼 모티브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비비드한 제품을 디스플레이 하다 보니까 매장 자체도 굉장히 오색찬란하고요. 우리나라 정서에는 이렇게 네온 컬러로 빡빡빡 컬러풀하게 들어가는 거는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인종에 따라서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 있나 봐요. 이 서양 언니들이 입으니까 너무너무 세련되고 예쁘지 않나요? 내가 금발 가발 쓰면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을까? 아니겠죠. 가방에 디테일이 꽤 많이 들어갔는데 대부분이 30만원 내로 가격 접근성 좋습니다. 무지개 컬러 굉장히 부담스럽긴 한데 또 이런 나일론 파우치는 스트리트 무드로 입을 때 포인트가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헐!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명품백은 물론 예쁘기도 예쁘지만 name value와 쭉 계속 높아질 시장 가치 때문에 구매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디자이너 가방이 훨씬 더 즐겁게 예쁘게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무궁무진한 창의력을 발산하는 디자이너분들께 존경을 표하며 이번 영상을 마칠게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